예수님을 믿고 그물을 던졌다. 그랬더니 배가 가득 차게 되었다. 여러분, 해피엔딩처럼 보이지 않아요? 야, 내 인생, 야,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예수님 만나면 내 인생 이렇게 즐거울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미처 누리기도 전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을 쫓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아직 셈하기도 전에, 아직 누리기도 전에 말이죠. 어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적어도 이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마 배가 그렇지 않겠어요? 어부에게 배는 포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쫓아오라고 하세요. 그래, 배쯤은 내가 포기할 수 있겠다. 그래도 그물만큼은 내가 가지고 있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 그물마저도 포기하라고 하신단 말이죠. 그래, 그럼 그물만큼은 포기하자. 그래도 오늘 만선을 했으니 여기 잡은 물고기만큼은 그래도 좀 내가 예외로 좀 둬야 되겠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굉장히 곤란하게 하실 때는 바로 이럴 때예요. 분명히 눈앞에 그것이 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놓으라고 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에게 그렇습니다. 배, 그물, 물고기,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거 놓아버려야 할 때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근데 오늘 말씀은 이런 어부들이 이와 같은 모든 것을 포기했다고 말합니다. 아니, 버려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팔 절 말씀에서 그 단서를 찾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을 보십시오. 그가 왜 그렇게 고백했을까요? 여러분, 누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내 실존이 보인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가 보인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구나. 내가 긍휼을 입어야 하는 존재이구나 라는 것이 보여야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겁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포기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까요? 예수님 앞에서 나의 실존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 앞에서 죄인된 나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 앞에서 그 큰 긍휼을 입은 존재라는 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이 배, 내가 지금 정리하고 있는 이 그물이 더 중요하게 보이는 겁니다. 베드로의 고백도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하필이면 물고기를 잡았을 때 주님이 그런 말씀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득 차 있는 그 물고기를 바라보면서 오히려 베드로는 그 물고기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자신의 시선을 돌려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허탕친 배 위에 예수님이 계시면 물고기가 몰려드는 인생이 되고, 예수님을 모시지 않으면 물고기를 쫓는 인생이 되는구나. 잡은 물고기로 만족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두고 예수님을 쫓아갈 것인가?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물고기입니까? 예수님입니까? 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던 베드로는 오늘 어떻게 했죠? 물고기의 시선 빼앗기지 않고 그것을 움켜, 두 손에 움켜쥐지 않고 그대로 버려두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그분 앞에 엎드리고 있는 그 장면을 보게 되죠. 그는 배와 물고기는 버려두었으나 살아계신 예수님을 얻은 자가 되었죠. 믿음으로 살아가며 많은 것을 버리고 견디며 감내하는 것은 얻을 것이 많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눈앞에 있는 물고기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배 아래에서 물고기를 몰아주시는 예수님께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시기를 소망합니다.